평면도를 그리면 직사각형인 지붕이 있고 이렇게 사다리꼴로 된 지붕이 있어요. 하늘에서 지붕을 수직으로 내려다 봤을 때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다 보면은 이게 한쪽 면이고 반대편에 또 이렇게 뒤쪽이 이렇게 있겠죠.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있겠죠. 이 사각형의 지붕은 반대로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자, 이게 용마루예요. 이 두 종류의 집이 있어요. 자, 여기 있는 집은 이 두 개의 집 중에 어느 쪽일까요? 1번일까요? 2번일까요? 자, 이 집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옆에서 보면은 집이 이렇게 생겼어. 이 집은 옆에서 보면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겼어. 똑같나요? 1번일 것 같다고요? 또 다른 의견은 2번일 것 같다는 사람 손. 2번 없어요? 2번 두 분? 세 분? 1번일 것 같다는 사람 손. 선생님. 2번. 자, 1번과 2번이 있는데, 자, 정답은 1번입니다. 1번. 이 집은 예를 들어서 창문이 있다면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한쪽 면이 벽이라는 거예요. 지붕이. 그리고 여기 집은 이곳이 지붕이에요. 지붕. 슬레이트 지붕. 지붕이고 뭐 창문이 있으면 이 벽에 있겠죠. 얘가 벽이니까. 이렇게 되면 이해되세요? 그래서 보면은 1번 지붕은 여기까지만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이 없어. 여기까지만 있고. 그래서 이런 지붕이 그려질 때 이게 슬레이트 집이죠. 슬레이트는 골이 있어요. 그쵸? 수직으로. 그러면 2번 지붕은 골이 어떻게 나 있냐면은 이렇게 나 있어요. 여기하고 똑같죠. 자, 여기는 골이 이렇게 나 있겠죠. 이렇게. 또 옆에는 어떻게 있겠어요? 옆에도 똑같이 이렇게 있겠죠. 평면도니까 앞면과 옆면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쵸? 앞면 살짝 틀어서 이 집을 그려보면 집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옆에서 봤을 때 집이 이렇게 생겼어요. 옆에서 보면 이제 소실점이 생기겠죠. 이렇게 생긴 집이에요. 그래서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서 보면은 지붕이 2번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것은 왜 그러냐면 원근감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원근감. 방금 그렸던 측면을 다시 그려볼게요. 이곳이 용마루예요. 여기는 처마고, 여기는 D고, D. 이게 바닥이에요. 이게 길이 있고, 사선 건너편에서 사람이 카메라를 들고 사진을 찍었어요. 그러면은 이 카메라가 사진을 찍을 때는 이 카메라의 높이가 눈높이라고 그랬죠. 지금 이 처마하고 이 용마루 길이는 실질적으로 똑같아요. 카메라의 길이가 처마까지는 가깝고 용마루까지는 멀죠. 먼 곳은 작게 그려지고 가까운 곳은 크게 그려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또 이렇게 생긴 건데 똑같은데 원근감에 의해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럼 아까 골이 이렇게 돼 있다겠죠. 자, 제가 이 선을 지금 몇 개 그었어요? 예를 들어서 한 20개 그었다고 상상을 해요. 그럼 여기도 20개겠죠. 그러면 여기는 원근감이 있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도 20개의 칸이 있어야 되고요. 여기서 여기까지도 20개의 칸이 있어야 돼. 그러겠죠. 끝에는 이 라인하고 맞물려서 점차적으로 이런 모양으로 부채꼴 모양으로 이렇게 앞으로 퍼져나오게 되는 거예요. 중간에서 카메라 시점에서는 수직으로 내려와 있고 수직에서 다시 이쪽으로 점차적으로 여기 옆에 선하고 딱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원리거든요. 평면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지만은 원근감에 의해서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나가지고 벽이 이제 만들어지겠죠. 지금 이 원리로 돼 있으니까 오늘 이제 해야 될 것은 이렇게 지붕을 원근감에 나타나게 사다리꼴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틀어지지 않게 라인 긋는 법, 이것을 해볼 거예요. 쉽게 그으려면 어떻게 긋느냐면은, 그러면 카메라의 위치가 어디예요? 가운데쯤 되죠. 카메라의 위치는 반드시 중심이니까 수직으로 그어줘요. 그리고 여기 라인하고 여기 라인하고 중간 정도 기울기로 갈라주세요. 이렇게. 또 여기 라인하고 여기 라인하고 중간 정도 기울기로 나눠줘요. 이거를 반복하는 거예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여기 라인하고 여기 라인하고 중간 정도 기울기로. 이것을 연필로 해도 돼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중간을 딱 점을 찍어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중간을 점을 찍어요. 그러니까 둘 연결해 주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중간을 점을 찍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중간을 점을 찍고, 둘을 연결해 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나눠 놓은 다음에 여기에서 이 둘의 또 라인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쭉 그어주면은 이게 엇갈리지 않고 딱 맞아 떨어지게 지붕의 결이 그어지는 거죠. 이렇게 하면 틀어지지 않고 그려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연필로 이렇게 칸을 나눠 가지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도 잘 좀 안 돼요. 이걸 많이 해도 잘 안 되거든요. 나눠 놓고 하면은 결국은 틀어지지는 않는데 그냥 뭐 잘 안 돼요. 어쨌든 좀 어려워요. 그래서 얘를 할 때 어떤 원리냐면은 이렇게 있으면 여기는 가운데 선이죠. 가운데 선을 일단 긋지 말고 옆에 선을 쭉 연결해요. 이쪽 선도 쭉 연결해요. 그 만나는 점 얘를 뭐라고 그랬어요? 소실점이라고 그랬죠. 얘에서 무조건 선을 수직으로 쭉쭉 내려주면 돼요. 이렇게.
이 점에서 쭉쭉 내려주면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겠죠. 이 원리거든요. 이 점에서. 그럼 나중에 얘만 빼버리면은 이 부분만 남겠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오늘 하는 연습을 할게요. 그리고 이 한옥은 지붕이 있으며 처마가 있어요. 그래서 벽을 그릴 때는 반드시 좀 처마만큼 들어가서 긋는, 모든 집들은 그래요. 양옥도 처마가 있어요. 이렇게 처마가 들어가서 벽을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바닥을 설치해서 땅바닥을 그려줘요. 이렇게 크게 나누는 다음에 들어가는 창문하고 입구 문 같은 거 이런 것을 칸칸이 나눠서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이제 그림이 완성되는 거예요.